자, 창세기 18장 16절부터 27절까지만 같이 읽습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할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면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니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아멘. 아멘. 가치관 변화는 항상 그 마음의 상태를 반영하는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이 가치관은 그 뭐라 그럴까, 불변이 아닌 것 같아. 이 가치관이 변화되잖아요. 여러 가지 가치관이 변할 수 있는 상황이 여러 것이 있는데, 아브라함의 가치관, 특별히 또 창세기에서 나타나고 있는 인간의 가치관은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value에 대한 view에 따라서, 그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마음속에 어떤 가치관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세상의 것을 다르게 보는 눈을 가지고 대하는 행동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이 가치관이 흔들리는 거지. 마음을 지키지 않으면 가치관이 흔들리는데, 인간의 마음이 제일 잘 흔들릴 때에는, 마음이 자꾸 흔들릴 때에는 뭐냐면, 상황이 외부적인 상황이 극해져서 극단적으로 상황이 나타나서 두려움을 느낄 때, 그러면 이제 마음이 많이 바뀌잖아. 지금 이제 두려움을 느낄 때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고, 그 두려움을 벗어버림으로써 바른 판단을 하고 가치를 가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지. 근데 이제 오늘의 말씀 뭐냐면, 그 마음이 굉장히 낮아졌을 때에, 두려움을 느꼈을 때에 변하는 마음과 그 반대편에 있지만 더 심각한 거, 그게 뭘까? 마음이 높아졌을 때, 그 마음이 높아졌을 때에 아주 심각한 가치관의 변화가 순간적으로 일어나고, 그래서 다르게 보는 거지, 잘못 보는 거고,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지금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그 위험 수위에 온 거예요. 그 위험의 순간에 온 것이. 왜 위험의 순간에 왔느냐면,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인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제 마음을 칭찬을 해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하나님과 동등되게 인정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자연인 아브라함을 이제 아브라함으로 변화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또 여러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훈련시키셨다라고 하는 과정이 있다고 한다면, 지금 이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제 아브라함 하나님과 동등되게 이렇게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여기 말씀에 보니까 그게 어디에서부터 이제 시작됐느냐면, 아브라함이 너무 약속을 붙들고 기뻐서 행동이 바뀌었잖아. 급히 빨리 뭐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를 대접하고 손님하고. 그런데 그 나그네가 이제 하나님이었고 나머지 두 천사였다는 거야. 그 대접이 끝나고 나서 그 사람들이 거기에서 일어나 소돔을 향하여서 두 사람이, 소돔과 고모라 성을 향하여서 두 사람이 가고, 이제 한 분은 남았는데 그 한 분이 하나님이야. 그 한 분이 하나님이고 나머지 두 천사는 이제 하나님을 떠나서, 아브라함을 떠나서 이제 소돔 쪽으로, 소돔을 향하여 갔어. 그 이제 그들을 전송하러 나가니까, 전송하러 이제 전송하러 가니까 하나님도 그 옆에 같이 계셨잖아. 가는 속에 뭐라고 했냐면 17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그게 지금 내가 이 비밀스러운 행동을 지금 비밀스러운 행동을 하려고 그러는데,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심지어 아브라함에게까지 내가 숨길 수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뭐야? 이걸 아주 아주 굉장히 비밀스럽게 첩보라고 하는 첩보전을 하는 듯이 이렇게 이제 조심스럽게 살피는 일인데 누구에게도 비밀이야. 근데 내가 어떻게 아브라함에게까지 비밀로 내가 삼을 수 있겠느냐. 왜냐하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18절에 말하는 거야. 뭐라고 그래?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경륜적인 이야기가 있어. 아브라함 뭐라 그랬까요? 뭐라고 이야기했다고?
강대한 나라가 되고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첫 번째 아브라함을 부를 때 내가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고 그 민족으로 하여금 창대케 할 것이며 너로 말미암아 세상의 열국이 복을 받게 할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아브라함을 불렀단 말이야. 근데 지금 뭐야? 이젠 그 인정된 상태잖아. 인정한 상태잖아. 그 인정하니까 너는 이제는 예사로운 인물이 아니다 말이야. 이제 너는 뭐라고? 큰 민족이 될 인물이고 너로 말미암아서 큰 열방, 세계 열방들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니까 너는 아주 위대한 인물이야. 그러면서 지켜줘서 높여준 거야. 자, 그럼 한번 봐. 이제는 뭐야? 아브라함이 뭐가 됐어? 뭐가 된 거야? 그 약속을 성취할 사람이 된 것이고, 그리고 이미 앞으로 일어날 일을 지금 성취할 사람이 되고, 그 역사적 시점은 바로 내년 이맘때에 아들 이삭을 낳으면 그 이삭에게 내가 언약을 맺을 것이고 하는 거지. 그 사람 높은 자리에 이제 올려 세워준 거야. 너는 이제부터는 큰 민족이고, 너는 이제부터는 세계 열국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자이다. 복의 근원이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인정을 딱 해주셨어. 그러니까 뭐지? 이게 아브라함이 조금 귀가 얇은 게 아니야. 사실은 귀가 얇은 건 아니지만 남의 말을 경청하는 것 같아. 지난번 아주 오래전에 살렘 왕이 막 승리해가지고 막 그냥 자기가 승리해가지고 싸움에서 이겨가지고 연합군을 쳐서 그리고 소돔 성의 사람들이 빼앗긴, 왕이 빼앗긴 재물과 사람들을 막 데리고 왔을 때 마음이 우쭐해가지고 올라왔지만 살렘 왕이 딱 그래서 너는 무릎을 꿇으라. 여호와 하나님, 천지의 주재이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라. 그러니까 무릎 꿇고 했잖아, 그지? 그때는 우쭐해질 만한 마음이 있는데 그냥 살렘 왕이 너 무릎 꿇어. <laughs> 그리고 포도주, 저기 뭐야, 떡하고 포도주 이렇게 하나 더 갖다 주고 무릎 꿇어 찬양해. 그러니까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 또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 하나님, 야, 너는 지금 뭐라고? 큰 민족이 될 거다. 세상의 열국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거야. 그러니까 또 뭐야? 마음이 우쭐해졌어.
야, 우리 이 마음을 지키는 대상으로 삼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그지? 마음을 지키는 대상으로 소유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우선이야. 그지? 그러면 근데 자기의 마음이 뭔가 말을 듣고 마음이 그냥 높아졌다 낮아졌다 우쭐해졌다가 그냥 추락했다가 이런 일들은 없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하나님 나를 그래도 큰 민족으로 인정해 주시는구나. 하나님 나를 열국의 복을 받을 자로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구나 하고 마음에 받아들여서 수용해서, 수용하되 뭐라고? 마음은 높아지면 안 돼. 근데 아브라함의 지금까지 문제, 아직도 남아있는 아브라함의 덜 성숙한 것의 마음이 그에 따라서 마음이 우쭐해져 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하면 또 19절 말씀에 한번 보니까 뭐라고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것을 이루려 함이니라. 그러면서 이제 내가 반드시 이 일을 이룰 것이다. 너는 이제 큰 민족이다. 너는 모든 열국이 복을 받을 복의 근원이다. 이렇게 내가 그걸 이룰 것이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두고, 그러니까 그런 아브라함에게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비밀을 지킬 수 있겠냐 하고 비밀을 이야기를 해줬어. 그래서 이제 그 비밀, 이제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죄악이 심히 무거워서 내가 내려가서 모든 이것들을 행한 것을 내가 듣고 부르짖음과 같은지 같지 않은지를 내가 보고 알려고 한다. 자, 한번 봐. 23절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여기서 가까이 나갔다라는 말은 한 발짝 더 나갔다는 거야. 지금 대화를 일반적으로 대화를 딱 나누다가, 대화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일반적으로 대화를 나누다가 한 발짝 딱 다가섰어. 그러면 뭐야? 뭐 그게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laughs> 이런 식으로, 그지? 딱 대하는 거지. 딱 한 발짝 딱 뭐요? 지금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뭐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겠다고요? 이 마음속에 지금 뭐야? 아브라함 마음속에는 뭐야? 예? 거기 의인이 있는데 지금 악인과 함께 더불어서 멸하시겠다고요? 그게 의인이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지. 그지? 조카 롯이 거기 있다는 생각을 가졌잖아. 이 조카 롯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이제 보게 돼. 이미 봤지 우리가, 그지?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여기 한번 잘 봐야 돼요. 자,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려고 그 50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까? 25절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지금 누가 누구한테 하는 얘기?
아브라함 하나님께 훈계하네.
조금 내가 이제 학생들을 대하다가 보면 또 성도님들을 대하다가 보면 이런 경우를 가끔씩 있어. 조금 이렇게 세워놓으면 그다음부터는 이제 맘먹는 게 아니라 딱 위에 서서 지금 목사님 무슨 그런 말씀하십니까? 이런 식인데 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조금 세워줬더니만 딱 다가서서 무슨 이야기? 하나님 부당합니다. 부당합니다. 뭐 도대체 정의를 하나님이 행하셔야 되는데 지금 부정의를 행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아, 우리가 바로 지난 시간에 아브라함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잖아, 그치? 그냥 활기가 차고 희망을 가지고 꿈과 비전을 가졌으니까 그만큼 삶의 활기, 에너지를 가지고 막 했잖아, 그치? 그랬고 지금은 이제 이렇게 실질적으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비전을 이제 제시를 했잖아. 소망을 제시했고 내가 이제 그 일을 실행할 거야. 너는 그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을 어떻게 세상의 모든 사람들한테 다 비밀이지만 너한테 그렇게 비밀로 할 수 있겠냐. 너는 이런 사람이 될 건데. 이렇게 해줬더니만 그냥 마음이 올라서 가지고 하나님이 부당하다. 부당하다. 정의를 행해야 될 분이 하나님 아니냐. 이렇게. 우리에게 이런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것도 상당히 뭐라고? 불신앙, 고차원적 불신앙을 넘어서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지, 그지? 얼마나 조심해야 될지 몰라. 그래서 단방에 이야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뭐야? 내가 알기에는 내가 아는 것 가지고 이 말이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하나님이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는 게 부당하다는 말이 맞아, 틀려? 맞지. 그지? 악인을 의인과 함께 취급하는 것이 틀려, 맞아? 틀리지. 그러니까 아브라함 말이 맞아, 틀려? 아브라함 말이 맞아. 그리고 마지막에 하면 하나님은 정의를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맞아, 틀려? 맞아. 그지? 아브라함이 틀린 거 하나도 없어, 여기. 그지? 아브라함 틀린 게 하나도 없는데 보니까 뭐야? 아브라함이 알지 못하는 사실이 있어서 하나님이 지금 그렇게 여겨질지라도, 그렇게 보여질지라도, 그렇게 맞는다고 할지라도 현실은, 아브라함이 모르는 현실은 뭐라고? 아브라함이 모르기 때문에 틀린 것들이야. 다시 말해서 소돔과 고모라 성에는 의인이 50명이 있어 없어? 없어. 45명이 있어 없어? 없어. 30명이 있어 없어? 없어. 20명이 있어 없어? 없어. 10명이 있어 없어? 없어. 근데 뭐야? 자기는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지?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해? 하나님 지금 그게 50명의 의인이 있는데 어떻게 그러실 수 있습니까? 50명 있으면 내가 멸망 안 시키지. 하나님 이제 처음 부드럽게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그러면 45명은요? 45명도 있으면 내가 안 하지. 그럼 40명. 40명 있어도 내가 안 하지. 30명은요? 30명 있어도 내가 안 하지. 뭐야? 자기가 모르는 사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되어지면서 아브라함이 기가 죽는 거예요. 제가 한 말씀 더 드려도 될까요? 예, 20명. 20명도 안 하지. 아이고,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몰라서 그랬네요. 거기 혹시 10명이라도 있으면 어떡하시겠어요? 10명도 안 하지. 본래의 자리로 내려오면서 아브라함이 겸손해지면서 알게 되는 건 뭐야? 소돔에는 의인이 10명조차도 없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뭐야? 자기가 아는 사실, 요만한 한 가지 사실을 가지고 심지어는 다른 사람의 의와 불의를, 다른 사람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면 심지어는 하나님께도 부당하다고 그러고 부당하다고 그러고 하나님은 이래야 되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거야. 이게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거냐 사실은. 내가 조금 아는 요거 가지고 다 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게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는 자리 잡고 있는 엄청난 큰 죄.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아는 것 하나를 가지고 심지어 하나님을 부당하다 그러고 하나님을 이래야 되는 것 아니냐. 하나님은 정의를 행해야 되는 분이 하나님 아니냐. 자기 맞는 사실을 가지고 하나님을 맞서기 위해서 앞으로 탁 한 걸음 나가가지고 당당하게 째려보면서 처음에는 하나님이 <laughs> 고개를 숙인 것 같지만 나중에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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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서 하나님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될까요?
우리 인생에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되는 부분 뭐야? 내가 아는 것은 빙산의 일각이다. 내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은 수천 수만 배 모르는 사실이 있다. 그래서 내가 아는 것 감히 그것 가지고 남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시는 안 된다. 자칫 여기에서 넘어지면 심지어 하나님까지도 부당하다라고 말하고 하나님을 정의를 행해야 될 뿐 아니냐라고 그렇게 지정해서 맞서는 교만함에 올라설 수 있다. 우리가 조금 요만한 것, 내가 옷 하나 잘 입었다고 옷 입지 못한 사람들 판단하고 비판하고, 내가 얼굴 조금 잘생겼다고 다른 사람의 얼굴 막 그냥 판단하고 비판하고, 내가 뭐 좀 하는 거 아는 거 하나 있다고 못하는 사람 무시하고 판단하고 가는 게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얼마나 많아? 이게 지금 훈련의 과정 중에 뭐야? 초기에 일어나는 훈련이야? 후기에 일어나는 훈련이야? 후반부에 사람이 아무리 완전하다 그러고 아무리 완성됐다 그러고 아무리 성숙하다고 그래도 여기서 넘어져 버리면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인인 거야. 인간의 실패자일 수밖에 없지. 잘났다고 하는 사람일수록 더 크게 잘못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 말씀 앞에서 함부로 판단하지 마라. 감히 자랑하지 마라. 그래? 감히 남이 세워준다고 해서 그만큼 내가 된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그럴수록 더 조심해서 자기의 마음을 더 고추세우고 더 긴장하고 더 마음을 낮추는 자세가 되어야 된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걸 지금 가르쳐 주시는 거지. 더 열국의 아비라고 하니까 막 내가 아버지 된 것처럼 막 이렇게 하는 게 더 겸손하고, 복의 근원이 된다니까 너희들은 내 복을 누릴 놈들이야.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이 복 받으십시오. 그지? 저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복 받으십시오. 이렇게 되는데 너희들은 나로 인해서 복 받을 놈들이야. 이게 교만의 선이 종이 한 짝과 같지만 무너지기도 하고 세워지기도 하는 거야. 아브라함 처음 우리는 이거를 오늘날 교회에서 설교할 때 뭐라고 설교해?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부탁하는 쪽으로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뭐야? 아브라함의 교만을 못 봐. 소돔성의 죄악밖에 못 봐. 소돔성의 죄악보다도 더 큰 죄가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있는데. 그렇지 않아? 소돔성의 죄악, 그 엄청난 죄악보다 더 큰 죄악이 아브라함의 바닥 속에 마음속 깊이 빠져 있다가 마음속 깊이 있다가 하나님 그걸 들추시는 거지. 딱 요만큼 올려보면 딱 올라서는 거예요.
여러분, 겸손, 감히 다른 사람을 내가 아는 것이 모든 것이 다 안다고 생각해서 판단하거나 심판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마지막까지 뭐라고 지금 큰 민족 열국의 아비, 그리고 큰 열국들의 복을 받을 자가 될 자에게 없어져야 되는 부분을 하나님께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들추셔서 없이 하시겠다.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은 엄청난 어마무시한 죄악이 내 안에 자리 잡고 있음을 깨닫고 여러분 자신을 살펴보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셔서 참 뭐라고 큰 민족, 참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